떠나간 부둣가에는 내 마음만 슬피 우네. 약속해라 우리 님아, 나를 두고 아니 오시네. 언제 가면 언제 와요, 오실 날만 기다리네 기다리네. 동해바다 저 멀리 우뚝 솟은 울릉도다. 넘실대는 파도 소리에 등대불만 깜빡이네. 우리 님은 무정하게 아이하여 못 오시나.
아직도 못 먹어?
오늘 밤도 쓸쓸하게 등대불만 깜빡이네 깜빡이네.
근데 못 먹어 아직도? 어, 거기.
둥둥둥두두둥두둥
어떤
둥두두둥 이렇게 좀 국거리 가면 좋은데 둥두두둥두두둥두둥둥두둥
그러면 2시에 하는가 보네. 응? 2시에 첫 타임 하지.
하면서 다다다다 이 머리 나가면 좋아.
응?
처음에가 좀
순서가
응?
그 소리는 없는 것 같아.
그래? 그 앞에가 아 그거 해줄게.
배운 게 없는 것 같아.
내가 해줄게. 그걸 짜줄게 작품을. 어? 작품을 앞에를 이제 이렇게 해서 앞에가
순서가
칠째는 있는데.
아니, 날짜나 뭐 이게
아니, 그리고 음악이 너무 안 나와. 그러니까 음악이 안 나와.
너무 약해. 여기서 그렇게 하면 처음부터 시작할 때 여기는 깜빡이네
1시 반부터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1시 반부터 하고 있는 거야. 인사말 있고 그러네.
덩 디덩 디덩 땅 디덩 디덩 땅 둥땅 둥땅 둥둥둥 둥둥둥둥 쿵따 쿵따
언니 드셔. 나가야 되겠다. 아니 그 협회 회장 뭐 인사말 있고 이런 게 있구만. 1시 반부터 시작했네. 그죠? 응, 1시 반부터 시작했네. 2시부터라고 돼 있던데. 이제 2시에 하는 거지 언니는.
국거리가 흥을 탁 돋아. 근데 바로 둥두둥두둥두둥 이러면 조금
우리는 뭐 한 4시쯤 되겠.
가사 갔다 그랬다. 어기야 차 어이야 차 어기야 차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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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기야 야 차차 어기야 디여차 어이야 디여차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만경창파 마 다시 아이 놓쳤다. 어기야 차 어기야 차 어기야 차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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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기 안 돌려줘 숨이 찼어. 어이야 디여 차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만경창파 이거 이상하네. 박자가 왜 자꾸 가지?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만경창파 만경창파에 몸을 실리요. 갈매기로 벗을 삼고 싸고만 가노라. 어기야 디여차 어이야 디여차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입고 나오래.
경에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이 깜빡깜빡 거린다. 어기야 디여차 어이야 디여차 어기야 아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어기야 디어차 어이야 디어차 어기야 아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하름 밟고 명랑한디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고향 생각이 절로 난다. 어기야 디어차 어이야 디어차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고기 잡으 배 싣고 두리둥둥 두리둥둥둥둥 독을 울며 떠들어온다.
나왔어?
어기야 디어차 어이야 디어차 어기야 어기야 뱃놀이가 잔다. 어이야 디어차 어이야 디어차 어이야 디야 뱃놀이가 잔다.